우진플라임 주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우진플라임은 플라스틱 재질 및 제품을 성형할 수 있는 사출 성형 제조업체로서 최근에는 이제 전동식으로 된 자동 사출 성형기까지 개발하고 그리고 생산 판매하는 기계장비 전문 업체 중에 하나입니다. 최근에 이제 IT 산업 그리고 자동차 산업이 발달함을 통하여 이쪽으로 사업을 더 확장을 하였고, 거기에 따라서 이제 계속적으로 실적이 상승을 하여 주가가 계속적으로 우상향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오토머니는 약 3,000원대 이제 매수가를 제시해 주었고 계속 꾸준히 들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를 해 주었는데요. 약 100% 정도의 수익이 나는 시점에서 매도가를 제시해 주어서 약 6,000원에 매도를 하여 큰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 앞으로도 계속 이제 꾸준히 수주가 들어오고 전망이 밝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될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.